자, 십오 번 역학적 평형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지만 여기 있는 요 실에 매달린 C를 우리가 어떻게 어, 바라볼 것인가, 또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에 따라서 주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고민해 주면 되고요. 요거 부분 한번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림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자, 보면 막대가 있죠. 질량은 M이에요. 그 다음 길이는 어, 얼마야 이거? 십사 엘입니다. 음. 그 다음에 A라는 물체는 여기에 딱 놓여 있어요. L만 끝에, 여기 막대 끝에서 왼쪽 끝에서 L만큼 떨어진 곳에. 문제는 요 B가 왔다 갔다 할 거야. B가 왔다 갔다 할 거야. 그리고 여기 지금 폭이 있는 받침대가 있죠. 폭이 있는 받침대가 나오면 한쪽 끝이 회전축이 될 수도 있고 또 오른쪽 한쪽 끝이 회전축이 될 수도 있다고 우리가 공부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 회전축, 이 뭐야, 받침대의 오른쪽 끝에서부터 사 엘만큼 떨어진 곳에 줄이 매달려 있고 거기에 질량 M인 C가 있어요. 근데 그 C가 바닥에 다 있답니다. 만약 여러분 이게 바닥이 없으면요. 바닥이 없고 여기에 C가 그냥 이렇게 중간에 허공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으면 이 C의 무게인 엠지만큼의 중력이 막대에 작용하면 되기 때문에 이 문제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런데 이 C가 바닥에 다 있다는 정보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여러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는 B는요. 왼쪽으로 최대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면 X값이 최소가 되겠죠? 그때 B가 왼쪽으로 갈 수 있는 X의 최소값이 얼마냐 하면 삼 엘입니다. 삼 엘. L이 여기 있고요. 삼 엘이니까 한 이쯤 되겠네요. 여기까지만 갈 수 있어요. 요게 삼 엘이에요. 삼 엘. 그러면 갈 수 있는, 최소로 갈 수 있는 X란 얘기는 여기서 살짝, 살짝 옆으로만 와도 균형이 깨진다는 얘기야. 여러분, 균형이 깨지면 어떻게 될까? 그치. 균형이 깨지면 B가 노란색 있을 때까지만 해도 균형을 잘 잡고 있던 막대가 B가 조금만 왼쪽으로 가도 받침대의 왼쪽을 기준으로 아이쿠야 하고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는 거죠. 아이쿠야 하고 무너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균형이 무너질 때 여기 있는 이 C는 어떻게 될까요? 그죠? C가 바닥에서 뜨겠죠. 바닥에서 뜨기 직전이에요. 뜨기 직전이에요. 결국에는 B가 왼쪽으로 쭉 가서 X가 삼 엘 될 때에는 여기 있는 이 C는 바닥으로부터 이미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작용하는 힘이 엠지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때 회전축은 어딥니까? 회전축은 여기가 회전축이 되죠. 따라서 회전축을 왼쪽으로 하는 돌림힘의 평형식이 먼저 하나 만들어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써봅시다. 이쪽에 A에 의한 중력이 있어요. A에 의한 중력이 있고 그 A는 질량이 안 나왔으니까 엠에이지라고 쓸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B는요. 엠비지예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는 회전축부터 L만큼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엘만큼 있는 곳입니다. 결국에는 A는 회전축으로부터 삼 엘만큼 떨어진 곳, 여기도 물론 있긴 하지만 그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건 지우자. 삼 엘이 어차피 있으니까 이렇게 L 또 삼 엘 이렇게 있죠. 자, 그 다음 막대는 길이가 얼마? 길이가 십사 엘이야. 십사 엘이니까 이쪽부터 일, 사, 육, 칠, 뭐 여기 있네. 여기. 여기가 L만큼. 그죠? 여기가 L만큼인 여기에 무게중심이 있고 엠지 중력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여기가 이 엘이니까 여기 이 엘에 L이니까 여기는 전체 삼 엘이 되겠네. 팔의 길이가. 이렇게 우리가 구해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 여기는 또 음, L이었고 여기 삼 엘이니까 이런 식으로 삼 엘 하면 회전축으로부터 여기까지는 육 엘에 해당하는 그런 부분이다라는 거죠. 회전축을 중심으로 이 힘과 이 힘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토크를 만들고 이 힘과 이 힘은 시계 방향 토크를 만드니까 두 개 토크와 두 개 토크 써, 나란히 써주면 되죠. 해봅시다. 자, 여기부터 시작합시다. 팔의 길이가 삼 엘이에요. 그러면 삼 엠 에이 지 엘. 물론 좀 문제를 많이 푼 친구들은 G나 L을 미리 소거하고 쓸 수도 있어. 어, 근데 그건 이제 약간 고차원적인 스킬이니까 다 써놓고 지우자라는 겁니다. 그다음 여기는 L이니까 엠지, 엠비, 지엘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삼 엠지엘. 여기는 건 육 엠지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G하고 L하고 다 지운 다음에 정리해주면 삼 엠에이 플러스 엠비는 구 엠 이렇게 식을 먼저 하나 얻을 수 있고 요걸 우리 일 번식이라고 쓰겠습니다. 자, 요게 바로 최소값이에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최대값을 또 겹쳐 그려야 되니까 싹 지울게요. 지우고 만약 필요한 친구들은 다시 되감기해서 어, 최대값, 최소값 있는 부분 그렇게 확인해 주시고, 자, 이제 B가 최대값 갑시다. 최대값은 얼마냐면 구 엘이랍니다. 구 엘. 구 엘이면 여기 L, 사 엘, 육 엘, 그 다음에 여기 삼 엘 가는 한 이 정도 왔네. 여기까지 여기 삼 엘 와야 돼요. 그죠? 여기까지 B가 오게 되면 X가 최대로 온 거야. 최대로 온 거야. 이렇게.
최대로 왔다는 얘기는 여기서 조금만 옆으로 가도 균형이 깨져요. 그때는 어떻게 깨집니까? 그지? B가 점점 점점 오른쪽으로 가다가 여기서 조금만 살짝만 오른쪽으로 가도 아이쿠야 하고 이렇게 깨진다는 얘기예요. 깨지면 이때 회전축이 어딥니까? 여기죠, 회전축이. 여러분, 그때 얘를 보세요. 아까는 여기가 회전축일 때는 이렇게 되면 얘가 들리잖아, 그지? 함께 들릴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여기가 회전축이 되면, 자, 잘 생각해봐요. 여기를 회전축 만든다면 이렇게 깨지면 이 줄이 어떻게 될까? 줄이 꾸불꾸불꾸불 되겠죠. 그죠? 무슨 말이야? 이 C는 이 막대를 당기지 못한다는 뜻이에요. 회전축이 오른쪽이 돼서 B가 여기를 최대로 간 다음에 조금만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이 막대가 균형을 깨지게 되면 여기 있는 C, C는 더 이상 실에 매달려 있지 않으니 이 막대를 당기는 힘이 없다. 결국에는 최, 이 B가 오른쪽 할 수 있는 최대값을 구할, 구했을 때는 여기 있는 C에 대한 영향은 쓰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 문제의 또 아주 하이라이트죠. 그죠? 음, 그 부분을 자꾸 자꾸 되뇌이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연습을 해보기 바랍니다. 자, 일단 A는 여기 있네요. 엠 에이 지. B는 이건 아니야. B가 여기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막대 여기 있죠. 그죠? 요거 막대 무게중심 여기 있으니까 엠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엠비지가 되는 거 알 수 있죠. 자, 여기는 회전축으로부터 얼마? 오 엘만큼 떨어져 있네. 그 다음에 여기는 L만큼이고 여기는 삼 엘만큼이고 이제 끝났죠 뭐. 회전축을 중심으로 시계 반대 방향 토크 만드는 힘. 아, 시계 반대 방향 토크 만드는 힘. 그 다음에 시계 방향 만드는 힘 두 개. 그 두 개를 연립하면 되죠. 먼저 여기부터 오 엠 에이 지 엘 하고 요거 엠 지 엘 하고 삼 엠 비 지 엘 요게 두 번째 식이고 요거랑 요거랑 연립을 해주면 얼마든지 여러분 문제를 정답으로 풀어나갈 수 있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엠비분의 엠에이를 구하고 나면 어, 얼마? 삼분의 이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